강, 산, 나무와 같은 대자연의 존재와 화산, 지진, 홍수 등의 자연현상 변화는 인간들에게는 매우 경이롭고 신비스러운 대상이다. 이러한 우주 대자연의 경이로움에 대한 인식이 아마도 신성에 대한 인간의 첫 인식이 아니었을까. 자연은 고대인들에게도 경외감의 대상이었을 것이다. 한민족은 예로부터 천부지모 사상, 즉 하늘을 아버지, 땅을 어머니로 여기고 모셔왔다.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하나가 되고 조화롭게 생명을 낳고 길러낸다고 보았다. 남성이 있으면 여성이 있어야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것과 같이 최초의 신이 있다면 남신과 함께 여신도 존재하지 않았을까? 오늘은 여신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다. 위대한 어머니 여신이라는 책에서는 태초에 여신이 있었다고 한다. 신화시대라 불리던 태초에는 우주의 창조주는 생명을 낳는 어머니 여신으로 상징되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일만 년 전 마지막 소빙하기가 끝나고 인류의 선사시대가 시작되었다. 한반도와 남태평양 및 중국과 유럽 일부 등지에서 발견된 구석기 시대의 거석문화 유적에는 대지모신이 등장한다. 이로 보아 땅의 여신 숭배의 신앙시대였음을 알 수 있다. 나아가 사오천 년의 고대 문명들, 즉 초기 그리스, 메소포타미아, 수메르, 이집트, 터키, 이란, 인도, 중국 등의 문명 지역에서 발굴된 유물 유적을 보면 여신의 신전, 여신의 신상 등이 상당히 많이 발견된다. 이런 점으로 미루어 보더라도 고대에는 여신, 여사제 중심의 모계제 시대였음을 알 수 있다. 고대에는 창조주를 여신으로, 즉 어머니 하나님으로 신앙했다. 특히 수메르와 중국 신화의 공통으로 등장하는 남무신과 여와신은 우주 질서를 바로잡고 하늘, 땅, 만물을 창조한 우주의 창조주로서 여신으로 전해져 온다. 요약하면 약 일만 년 전의 석기시대는 모계제 여신시대였다. 따라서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은 위대한 어머니 신으로 인식되었다. 여신시대에는 인간과 우주 만물이 곧 위대한 어머니 하나님의 몸 자체에서 떨어져 나간 자식 같은 존재로 인식되었던 시대였다. 그렇다면 남성 중심의 신이 역사에 등장한 것은 언제부터였을까? 신화와 종교는 인류 문명사와 더불어 변모해왔다. 인류가 신석기에서 청동기 사회로 이행하면서 모계제 사회는 부계제 사회로 이행하였다. 이는 문화사적으로 여신 신화시대에서 남신 신화시대로 이행한 시기와 일치한다. 서양사에서 청동기 시대에 이르자 어머니 신화는 소멸된다. 태양 숭배에 남신 신앙 문화를 가진 부족들에 의해 정복당하였기 때문이다. 물론 지역에 따라 청동기 후반까지도 남신과 여신이 공존하기는 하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마침내 여신이 남신에 종속되거나 소멸당하였다.
따라서 청동기 후기 부족국가 성립시대에 접어들면서 부계제 사회로 이행한 후에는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이 아버지 신으로 완전히 자리잡게 된다. 이러한 변모 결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 불균등을 낳았고 전쟁으로 인한 자연 파괴 등 문명의 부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수반하게 된 것이다. 특히 고대의 서양 문화, 즉 수메르 문명이 세워졌던 중동 지역에서는 이런 현상이 매우 뚜렷이 나타난다. 즉 서양의 뿌리인 메소포타미아와 수메르 및 유대 문명이 자라난 현재의 중동 지역에서는 사천여 년 전에 여신 숭배에서 남신 숭배로의 변천이 진행되었다. 그 과정에서 수메르의 여신 이난나는 전쟁의 여신으로, 수메르 왕국의 여화신은 여신이었지만 남신으로 둔갑하였으며 그 밖에도 고대 중동의 여신 모두가 모성적 성격이 희석되고 남성적 성격으로 변모된다. 혹은 여신이라 하더라도 전쟁의 여신이라는 이미지로 나쁘게 왜곡되기 시작하였다. 다빈치 코드라는 책을 보면 여신 비너스의 상징인 별을 군복에 달게 한 것이 고대부터 남신 문화에 의한 여신의 악마화가 진행된 증거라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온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남신에 비해 여신이 종속적이지만 구약 성경에 나오는 히브리 신화에서는 아예 여신을 소멸시키거나 악마화시켜버렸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아주 특이하게 하늘신은 여신으로 땅의 신은 남신으로 표현하고 있다. 또한 수메르 신화에 등장하는 남무 여신은 하늘과 땅을 낳았다고 전해지며 이난다 여신은 하늘과 땅을 모두 지배한 우주의 여왕으로 인식하였다. 이는 일반적으로 동양에서는 음양적 사고였던 하늘은 아버지 신, 땅은 어머니 신이라는 신화와는 다소 차이가 있다. 원래 음양의 역철학은 약 오천오백 년 전 배달국의 자손 테오보키가 창시한 것이며 실질적인 고대 신성시대의 출발점 역시 약 육천 년 전에서 오천 년 전 사이였음을 고려한다면 남녀의 신화 역시 동방에서 출발하였음을 시사해준다. 이 같은 사실은 청동기 시대의 출발 연대에서도 동방이 훨씬 앞서 있다는 점과도 일치한다. 송호수 교수와 김영주 씨 등 민족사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천이 년 월드컵 당시 붉은 악마로 유명해진 배달국 치우천왕이 동두철액이라 불린 것처럼 철모를 썼다는 기록이 있는 중국의 사기를 기준하여 보면 동방 동이족의 청동기 연대가 최고 육천 년 전부터 최소 사천 년까지 추정될 수 있다. 서양 문명의 뿌리라 일컬어지는 유대 문명은 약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 시대로부터 출발하는데 수메르학의 세계적 권위자 크레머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서양 문명의 뿌리인 수메르가 동방의 동이족이라는 결론이 나온다.
이는 고대의 선진 문명이 동방의 우리나라로부터 서방으로 향했음을 더욱 확증시켜준다. 오늘날 대부분 종교에서는 남신 중심에 편향된 유일신 신화에서 비롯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인류 역사상 약 오천 년간 여성을 억압하는 가부장제 신화가 인류의 정신세계를 지배해오면서 창조주 신을 인식할 때조차 아버지 하나님에 얽매여서 어머니 하나님의 존재나 여신에 대해서는 낯설게 인식하거나 아니면 아예 인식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바야흐로 지금은 평등의 시대이다. 이제 인류 사회에 남녀평등의 새로운 세상을 열어나가는 것은 이 시대의 커다란 숙제이다.